피네 집에서 나폴리맛피아 모짜렐라버거 토마토 바질을 먹었습니다. 칠보기. 피랑 카페에 가서 김초엽 작가의 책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을 읽었습니다. 이 부분이 좋았습니다. 나는 내가 가야 할 곳을 정확히 알고 있어. 책 읽는 피를 그려보았습니다. 꽁지 머리에 피. 피가 그려준 책 읽는 접니다. 피의 독서링, 그리고 다 먹은 음료와 피의 손을 그렸습니다. 조심하라는 문구와 내려가다가 멈춘 피. 눈이 녹지 않은 산과 기와집을 찍는 피. 블로그를 씁니다. 매일 블로그를 쓰고 있는데 어쩌면 매일 쓰고 있어서 생각이 익을 새 없이 서투르게 내보내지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매일 글을 만족스럽게 쓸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도 계속 매일 쓰고 싶습니다. 매일 뭘 쓰지 고민하는 게 즐겁기 때문이죠. 만족스러운 글만 사랑스러운 건 아니니까요. 피와 해장국을 먹었습니다. 알바 면접을 앞둔 피가 긴장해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피와 크로와상과 음료를 먹었습니다. 왠지 비열하게 웃는 피가 그려졌습니다. 피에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조언을 적어달라고 했습니다. 어릴 때 사고를 많이 쳐라. 그리고 그만큼 스스로 수습해봐라. 저녁으로 치킨을 먹었습니다. 블로그를 씁니다. 오늘 퇴근하는 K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소설 아이디어가 나와서 같이 소설을 써보기로 했습니다. 와, 소설 도전! 같이 아이디어랑 내용을 짜고 K는 대학생활 중이라 바빠서 제가 소설을 쓰기로 했습니다. 소설을 써본 적은 없어서 기대되고 떨리네요. 소재랑 이야기 흐름이 마음에 들어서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타를 칩니다. I Wish You Love라는 곡에 푹 빠져서 연습 중입니다. 점심으로 바질 토마토 1인 피자를 시켜 먹었습니다. 냠냠. 먹으면서 만화책 블루 피리어드를 읽었습니다. 전에 읽었는데 다시 읽어도 너무 좋았어요. 미대 입시, 미대 생활이 주 내용이라서 공감되고 재미있었습니다. 블로그를 씁니다. 저번 주 토요일에 그린 유화가 아직 마르지 않아서 그릴 수가 없습니다. 다음 브이로그에 완성하겠네요. 그리고 소설 쓰기에 돌입했는데 두 문장밖에 못 썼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마트에서 발견한 자리를 이탈한 찹쌀떡입니다. 동네 산책하다가 만난 고양이입니다. 귀엽죠? 산책 중에 붕어빵을 사서 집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슈크림파입니다. 저녁으로 유부초밥을 만들었습니다. 짜잔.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소풍날 아침에 유부초밥을 직접 만들어서 들고 갔답니다. 흑미밥으로 했더니 색다른 느낌입니다. 냠냠. 처참한 과자 봉지들. 블로그를 씁니다. 피에게 알바 붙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축하해주면서 봄에 알바 없는 날에 같이 벚꽃 보러 가자고 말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멘집에 가서 간장라멘을 먹었습니다. 블로그를 씁니다. 한강 작가의 책 바람이 분다 가라를 읽고 있는데 그림이 소재 중 하나로 나와서 두근두근합니다. 좋았던 부분 읽어드릴게요. 한 번의 획에 모든 걸 담아봐 하고 삼촌은 말했다. 네가 경험한 모든 것이 한 번의 획에 필요하다고 생각해봐. 자연, 너를 키운 사람, 기르다 죽은 개, 네가 먹어온 음식들, 걸어다닌 길들. 그 모든 게 네 속에 있다고. 네가 진붓을 통과해 한 획을 긋는 사람은 바로 그 풍만한 경험과 감정과 힘을 가진 사람이라고. 내가 풍만한 경험과 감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으므로 나는 고개를 저었다. 그러나 처음 호흡을 참으며 선 하나를 그었을 때 내 몸에 미처 몰랐던 공간이 있었던 것을 나는 알았다. 여기까지 2025년 3월 첫째 주 브이로그 끝.